자, 이번 판 미션은 구상이랑 붕대를 절대 사용하지 않고 치킨 먹으면은 무려 이십만 원 미션이죠. 자, 그러면 에란겔에서 미션 도전! 이거는 불가능이냐고요? 쉽진 않죠? 구상 붕대를 가장 많이 소비하는 회복템인데 그걸 먹지 않는 미션이니까 많이 어렵긴 하지. 뭐야, 오는 사람 있어요? 아, 오는 사람 있냐? 발소리. 뭐야, 노 밖으로 온다고 갑자기? 아, 이거 먹으면 안 되지. 여기까지 언제, 언제 왔지? 야, 세계 똥총 대결인데 무슨 엠 십육을 들고 다니냐? 뭐야, 넘어갔어? 컷! 어우, 못 잡은 줄 알았네. 오, 개꿀. 이걸 먹어도 되잖아. 의료용 키트는 가능. 저 이번 판 응처장 가겠습니다. 응처장. 응처장. 구상이 없는데 응처장 쓰냐고요? 아, 이거 빨리 먹을 수 있잖아요. 의료 키트. 이거 하나 때문에 먹는 거임. 이게 먹는 게 속도가 너무 느려가지고. 자, 일단 구상은 먹으면 안 되고. 아유, 여기 귀한 게 있네. 아유, 개맛있네. 잭팟 안 터지나, 잭팟? 잭팟이 제일 중요한데. 와우! 여덟 개, 여덟 개. 미쳤네. 바로 잭팟이 터졌죠? 예? 주작 아닙니다, 여러분들. <laughs> 잭팟이, 잭팟이 두 번? 아씨, 운 여기다 다 쓰는 거 아니야, 이거? 근데 아쉬운 거는 근데 이 드링크가 응처장 효과를 전혀 안 받아요. 이게 먹는 속도 똑같아. 아내님 이거 안 하셨으면 이번 주 로또 되셨을 텐데. 그러게요. 평생 운 다 썼습니다, 여기다가. 인생 망했습니다, 이제. <laughs> 일 등 상금을 여기서 놓치네. 아, Holy moly? Holy moly? Guacamole? 아, 이거 파국인데 이러면. 아, 왜 그러세요? 아, 난리 났네 이거. 이거 진짜 사고인데? 어떡하지?
이거 빨리 그냥 교전해야 될 듯? 하늘색. 지? 컷. 아니, 오토바이는 왜 박살나고 있어? <laughs> 미치겠네. 아이씨. 아, 돌아버리겠네. 예? 아니, 죽었다 이거. 아니, 이게 에라이 미션 실패. <laughs> 에라이. 에라이 그지 같은 거 먹어. 그냥 먹고 죽어 그냥. 아니야, 혹시 몰라. 아니야, 먹어. 에라이 미션 실패. 이거 이거 어렵네 이거. 야, 얘 억까 이종 세트 레전드네. 예? 얘는 죽어서 좀 억울하겠는걸? 야, 이거 가능합니까 여러분들? 이 양용이 속도로? 양용이 개느린데? 아니, 너무 먼데요? 뭐야 뭐야 이거 뭔 일이야, 이거 뭔 일이야? 예? 내가 볼 때는 쟤 저거 지금 양용이 탐나가지고 지금 양용이 타고 올 거야 아마. <laughs> 이제 욕심내다가 이제 죽는다 저거. 어, 양용이 열심히 타렴.
이번 판 치킨 오만 원.
이번 판 시키죠. 오만. 아, 아, 알겠습니다. 하이. 오토바이를 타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이거. 미치겠다. 너무 멀어. 이거 들어가나요? Good. 일단 저 집에서 뒷각 맞으면 안 되니까 자리를 잘 써보겠습니다. 어디가 좋을지. 아, 여기가 조금 약간 위험하긴 한데. 뭐야, 죽었다고?
오. 뭐야 이 사람은. 별 희한한 사람을 다 보겠네. 야, 양념이 죽었는데? 잠깐만 타임. 아, 저, 아이, 키, 가스. 아이, 아이, 저리 개. 아이, 아이, 꺼지세요 자동차씨. 아이, 저거 타야 된다고. 아, 잠깐만. 아니, 아니, 가시라고요. 아니, 나 저거 타야 된다니까. 아이, 미친 자동차야. 아이, 개같이 망했네 이거. 아니, 아, 잠시만요. 아, 이거 개같이 망했다. 이거 어떡하냐 이거? 사고인데? 이게 산다고? 나이스. 와, 미치겠네. 삼동 무조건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이십구 초? 시간이 많이 없어요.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아, 연막이 없는 게 너무 변수인데? 와, 이를 우쩌냐? 아, 노답인데요?
일 대일. Holy. Holy moly? 아니, 몇 개야, 미친. 아, 이거 잘못 보냈네, 미친. 호? 다야, 호, 깜짝이야. 야, 야, 나 연료통 묶고 있는데. 와, 나 깜짝 놀랐네, 와. <laughs> 야, 와, 나 너무 깜짝 놀랐네. 와, 미친. 야, 이거 어떻게 이겼냐, 이거. 와, 야, 치킨입니다. 예, 치킨 개꿀.
치치치읓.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자, 이 장면이죠? <laughs> 자, 야, 누가 보면은 저기, 어? 팀인 줄 알겠네, 팀. 예. 와, 이거 어떻게 이겼냐, 진짜. 타이밍 레전드인데? 저 사람 시점에서 봐야 될 듯? <laughs> 예, 아, 이 사람이 되게 급하게 나오다가 장전하다가 저를 못 쐈네, 그죠? 예. 장전하다가. 아, 그리고 양용이 봐달라고요, 양용이. 자, 열심히 뛰죠? <laughs> 아, 진짜 양용이 탔네. 예. 자, 그 다음 어떻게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이 사람의 운명은 왠지 못 살았을 것 같긴 한데, 이거 들어가는 게 말이 안 되거든.
아, 여기서 차를 찾았나요? 오, 찾았어, 찾았어. 오, 여기 찾았네. 아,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그 이후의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안 나오네. 아, 어떻게 됐을까? 자, 저 사람 아이디 뭐였죠? 하이드온 부시였나요? 자, 살았는지 보겠어. 오! 야, 살아 들어왔어. 오? 아, 근데, 아, 자기장이. <laughs> 예, 아, 들어온 줄 알았더니 못 들어왔네요. 예. 여기서 사망. 안타깝게 사망했습니다. 예.
나는 유튜버 안내메시지. 수많은 미션을 받지만 결과는 늘 억까. 하지만 괜찮아, 모두 극복해. 결국엔 일 등 치킨. 여러분들의 시청과 좋아요가 날 강하게 만들어. 하루하루 도전하지만.